<laughs> 야씨, 베스포님이 만든 거란 말이야? 자, 이거 봐봐. 진짜 이쁘지? 아, 미쳤다. 근데 이렇게 주면은 사람들이 쓰겄어? 이거 다 16대 9 비율로 줘야 유튜브 하는 사람들이 쓸 거 아니여? 기다려봐. 16대 9로 만들자고. 아, 엘리님이 만드는 게 더 빠른데, 씨. 나 엘리제를 위하여다 넣어놓을게. 몰라, 그냥 다 다운받아, 씨. 뭐 뭐라 하겠어? 내 거야! 이러겠어? 다 다운받아, 몰라, 씨. 이러면 이제 또 베스포님 마음 약해져가지고, 아, 아니야, 내가 16대 9로 만들어줄게 이럴지도 몰라. 이미지 미드저니로 만들면 진짜 이쁘게 만들 수 있거든요. 미드저니 한 번씩 써보시는 거 나쁘지 않아요. 이런 이미지 얼마나 좋습니까? 너무 이쁘죠? 이미지가 아주 요즘 트렌드라고 봐야 됩니다. 요즘 요런 이미지 너무 좋잖아. 생성형 확장 누르고요. 미드저니 저 로고 만드는데 다 썼대. 아따, 오래 걸리네. 뭐 파일 큰가벼. 아따, 뭐 이렇게까지 걸린디야. 그동안 난 재즈 만들고 있어야지. 들으면 안 돼. 아, 아니네. 아, 맞다. 이거 엘리제님 제가 준 거 아니 <laughs> 엘리제 퓨어님 이거 디키드에다 등록하면 안 돼. 내가 준 건. 그래야 내가 틀 수 있어. 아니면 나 라이브 다 잘림? 아유, 이쁘게 잘 만들어졌네요. 어딨어? 우진음악 엘리제. 이것도 이미지 너무 이쁘죠? 이미지가 아주 러블리 러블리해요. 내 건 어디 있니? 아, 여기 있다. 아, 베스퍼드 이거 <laughs> 본인이 쓸 거라고? 알았어. 요건 패스, 요건 패스. 이건, 아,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인데. 진짜 이미지 너무 잘 만들었다. 왜? 나 이거 너무 좋은데 이미지? 왜 빠꾸했어? 자기만의 스타일이 있으니까 뭐 그러려니 하는데 이젠 안 줄 거야. <laughs> 거래. 이미지 너무 좋잖아. 아, 우리 베스포님 변했네. 사람이 변했어. 채널 만드니까. 와, 너무 이쁘다. 이거 베스포님 이거는 너무 이쁘잖아. 미쳤잖아. 밖으로 구멍 내려고 하고. 우리 베스포님한테 다들 진짜 고마워해야 돼. 알죠? 이런 거 단톡방에서 무료로 뿌리고 하는 거 쉬운 게 아니잖아. 아, 너무 이뻐. 여기에다 음악 나온다 생각해봐. 이런 이미지에다 음악 나온다 생각해봐. 내가 여기다 다 드릴게요. 다시 16대 9로 주면은 쓰기 좋으니까. 근데 이거 잠깐만. 근데 이거 우리 베스퍼님한테 그거라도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인간적으로? 우리가 또 그냥 쓰면 우리 베스퍼님이 고생한 노고가 있는데 그렇잖아? 근데 이거 뭐 그런 거 어떻게 하냐? 막 뭐 줄 수 있잖아. 그 커피나 뭐 이런 쿠폰 같은 거 주고 하는 거 어딨냐? 그래, 기프티콘. 나 이거 한 번도 안 해봤어. 아, 이 사람이 성의를 보내면은 받아야지. 성의를 안 받아? 변했네. 채널 만들더니 변했어. 선 긋는 거 보소? 야, 씨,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고. 아이씨. 부끄러워하는 라이언님이 들어왔습니다. 부끄러워하는 <laughs> 라이언님. 야이씨, 박제다. 부끄러워하는 라이언님 들어왔어요. 나도 할 줄 몰라. 바다만 봐서. 이거 보냈어, 베스퍼님이.
안 돼. 안 바꿔줘. 바꿀 생각 없어. 빨리 돌아가. 아, 웃긴다. 제가 베스퍼님한테는 나중에라도 꼭 가서 보답을 할 거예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라이브 방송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라이브 방송에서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분들의 그게 되게 중요해. 왜냐면 그걸로 방 분위기가 달라지고 방에서 할 말이 생기고 하는 거거든. 근데 여기 계시는 분들은 다들 좀 적극적이시기도 하고 일단은 이렇게 악의가 없어. 이런 분들이 많으면 좋긴 한데, 근데 여러분들 때문에 제가 지금 채널을 매일매일 켜도 뭘 하는 거야. 만약에 저는 맨날 똑같은 거 하잖아요. 제가 뭐 다른 거 합니까? 그냥 제 유튜브 채널 키우는 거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건데, 거기서 뭔가 얘기가 나오고 말을 할 수 있는 건 여러분들이 질문을 하거나 여러분들이 이거 안 돼요, 이거 좀 봐주세요, 이거 이렇게 해요, 막 이런 것 때문에 방송이 이어지는 거라서, 방송은 뭐 크리에이터들이 대부분 좀 이제 나가기 시작하면은 지가 라이브 방송을 잘해서 그런 줄 알아. 물론 뭐 잘하는 것도 있지. 왜 익숙해지니까 그 공식이 있잖아. 내가 저번에 여러분들이 이제 셀러니까 셀러 입장에서 생각을 하라 그래서 얘기한 것들 있지. 뭐 도네이션을 뭐 얼마를 쏴야 그때부터 좀 해주고, 또 뭐 있냐, 멤버십으로 가입을 하신 분들에 한해서만 얘기를 하고 뭐 이런 것들이 있어. 근데 그게 그렇게 해야만 돈이 벌린다 그래. 그래서 라이브에서 너무 어줍잖게 1,000원 뭐 2,000원 뭐 이런 거 가지고 이름 불러주고 얘기하면 안 된다 그래. 그게 약간, 그리고 나중에 그 뭐라 그래, 도네이션 바라기처럼 도무세라고 하죠. 도네이션 쏘세요, 도네이션 쏘세요 이렇게 된다 이거야. 그러면서 라이브 방송은 그렇게 해야 된다 막 이래. 근데 제가 라이브 방송할 때는 그런 걸 여러분들한테 말씀은 드리지만 그런 거에 대한 큰 그걸 안 두려고 하는 이유가, 이 셀러로서 자꾸 생각을 같이 하면서 좀 솔직하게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좋아. 그러면서 저한테 만약에 도네이션 쏴주면 그건 너무 감사한 거지. 왜냐면 다 밑장 까고 솔직하게 얘기를 해주는데도 야, 너 고생했다 이렇게 쓰는 건 너무 고맙잖아. 근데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렇게 마냥 가볍지만은 않아요. 그렇게 받으면 그게 1,000원이든 2,000원이 됐던 간에, 지금 우리가 채팅창에 사람이 많은 건 아니잖아? 솔직히 뭐 몇 명 되겠어? 한 100명 되겠어? 100명도 안 되는데, 그럼 이분들은 다 기억에 남는단 말이지. 여러분들도 다 거의 뭐 이 Dino 채널에서는 원년 멤버처럼 움직이니까 그렇게 못하는 거? 안 하는 거지. 그런 식으로는. 근데 여러분들도 그게 중요하다? 이제 라이브 방송 하잖아. 라이브 방송을 여러분들도 하시게 되면 음악 채널이라고 해도 라이브 쏘는 경우들도 있고 도네이션 쏘는 경우들도 있고 채팅창 막 자기들끼리 노는 경우도 있어. 그럼 그럴 때도 그 얼마 안 될 때, 내가 그나마 채팅창을 다 읽을 수 있을 때, <laughs> 막 올라가지 않을 때, 그때는 웬만하면 다 얘기해주고 읽어주고 하는 게 훨씬 좋다. 잠깐만, 나 이거 좀 보고. 아, 아까 그거 실사 버전이구나. 이쁘다. 아, 자꾸 AI로 만든 것만 보면은 계속 고맙습니다. 계속 이쁘다라는 말밖에 안 해. 왜냐면 다 이쁘게 만들어주니까.
이쁘지? 아, 여러분들이 빨리 커야 되는데, 아, 여러분들 중에 누구 하나, 베스퍼님도 간간히 이렇게 뿌려서 베스퍼님 거 써서 잘 되잖아? 물고 늘어져야 돼. 물고 늘어져. <laughs> 야씨 그거 내 거잖아 이러면서 나한테도 소기에 얼마를 내놔라 이러면서 소정에 얼마를 내놔 이렇게 해야지. 여러분들 지금 다 공짜로 쓰는 거 아니다? 베스퍼님 거 이제 그렇게 쓰면 나중에 자기 저작권이라고 그럴지도 몰라. 그거 아니면 차용증 이렇게 써놔. 계약서 써놔. 뭘 뭐로 써? 여기에다 채팅창에다 써놔. 채팅창에다가 이렇게 써놓는 거지. 본인은 본인이 제공한 자료에 대해서 추후 상업적 목적으로 수익이 나더라도 타인이 상업적 목적으로 수익이 나더라도 일체 대가를 바라지 <laughs> 않을 것을 선언? 맹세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이를 어길 시 <laughs> 손모가지를 구체적으로 써야 돼. 오른손잡이일 확률이 높으니까 오른쪽 손모가지를 절단할 것을 약속합니다. 요렇게 요 정도 써놔야, 요 정도 해야 우리가 마음껏 쓸 수 있단 말이야. 이 인터넷 세상은 더러운 세상이기 때문에 <laughs> 아무도 믿으면 안 돼. 얼마 좋아. 이렇게 써놓는 거죠. 요렇게. 그 정도는 해야 돼. 그 정도는. 이 인터넷 세상은 아무도 믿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아, 너무 좋은 생각이야. 너무 좋아. 아, 이게 안 받는다 그러면 이거 쇼츠 바로 만들면 되는데, 아, 이 쇼츠 잘 나올 것 같은데. 아, 맞다. 그리고 그 뭐야, 여러분들이 지금 음악 채널을 많이 하시잖아. 근데 음악 채널 말고도 다른 채널도 하나쯤 운영해봐요. 그런 것도 되게 도움이 많이 돼. 뭐 전혀 다른 장르여도 상관없는데, 저 같은 경우도 뭐 채널 여러 개 중에 한두 개는 하잖아. 지금 다 뭐 제대로 운영하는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도 좀 다른 채널 좀 리프레시가 될걸? 생각보다. 나는 그렇거든. 나는 그걸로 약간 리프레시가 돼. 제 것도 채널 보면 여기 이렇게 두 개는 오픈을 해놨잖아. 이런 식으로. 얘는 나도 구독을 안 눌렀네. 성공풍수는 나도 구독을 안 눌렀어. 징하네. 전혀 신경을 안 쓰고 있다는 뜻이지. 여러분들도 나는 그렇게 하면 좋더라고. 얘 하다 질리잖아. 그럼 Dino 하고, Dino 하다 질리면 또 성공풍수 하고 번갈아 가면서 하는 거지. 여러 개. 아, 나 라이브 열심히 했는데? 나 2주 전부터 했는데 지금 거의 꼬박꼬박 하는 것 같은데. 나 여러분들 때문에 하는 거다 진짜. 왜냐면 아니 뭐 컨텐츠가 뭐가 있는데, 아니 너 그냥 무작정 키면 어떡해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냥 키면 알아서 돼. 그냥 그러고 말아. <laughs> 그냥 그러고 키는 거야. 그래서 아무 컨텐츠도 없고요. 아무 그거 없어. 그냥 내가 만드는 거 보여주면서 여러분들이랑 떠드는 거밖에 없어.
오늘 날씨가 좋네.
네가 부르니까 더 좋네.
춤춰요? 뭐 누가 봐?
작정하고 있는 오늘이야
야이씨, 그럼 내가 쓴 거 같잖아, 이씨.
달콤한 아이스크림.
아이, 법정 공방 제대로 들어가겠네. 안돼, 퓨어님 입밴 당한다며. 호박 너무 오랜만에 들어본다. 호박 나이트. 성인 나이트거든? 아, 호박 나이트 너무 오랜만에 들어본다. 우리 동네에는 탱크라는 나이트가 있었어. 탱크. 이름부터 어마어마하지 않아? 탱크 나이트. 옛날에 오다 가다 봤어. 아, 생각나네. 많이 그랬지, 나도.